안녕하십니까, 명쾌한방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은 뉴노멀, 그죠? 새로운, 뭐 특별한 새로운, 그죠? 뉴노멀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갑자기 뭐 디지털 혁명 뭐 이런 얘기를 명쾌한방에서 왜? 그게 아니고요. 어, 얼마 전에 나온 소식이 있어요. 이형 당뇨 있죠? 후천적으로 뭔가 단 걸 많이 먹고 뭐 이래서 뭐 살이 많이 찌고 이래가지고 걸리는 이형 당뇨, 대사증후군의 가장 큰 축을 이루는 그 이형 당뇨가 미국 기준으로 성인 일곱 명 중에 한 명이 그렇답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비율이 십사 퍼센트예요. 그런데 전당뇨, 당뇨라고 명명하긴 그렇지만 그 전 상태 있죠. 전 당뇨 상태가 열 명 중에 네 명이랍니다. 그러면 전체 합쳐보면 어떻게 돼요? 삼십팔 퍼센트예요. 그러면 삼십팔 퍼센트는 십사 퍼센트 더하면 몇 프로예요? 오십이 퍼센트죠. 어, 이제 앞으로는 당뇨 하나쯤 있어야 정상 아니니? 이런 소리를 듣는 <laughs> 이런 이제 말도 안 되는 그런 뉴노멀의 시대가 오는 게 아닌가라는 좀 농담을 좀 하게 되는데, 실제로 다이어트 환자분들 이렇게 상담해가지고 혈액검사 같은 걸 하다 보면은 뉴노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자기는 전혀 몰랐대요. 건강검진에서 정상이라 그랬대요. 그래서 건강, 그래서 못 믿으세요. 한의원에서 하는 혈액검사 어차피 똑같은 기계 가지고 쓰는 건데도 불구하고 못 믿어서 당신이 검사한 걸 갖고 오시거나 병원 가가지고 검사해가지고 다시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뭐라고 하는지 압니까? 병원에 가서 아니 한의원에서 혈액검사를 했더니 당뇨라 그래가지고 놀래서 왔어요. 그래서 병원에서 검사를 해보더니 병원에서 아 뭐 약간 끼는 있는데 뭐 이 정도는 괜찮아요, 그랬다는 거죠. 근데 그런 분들이 어때요? 살도 찌고 몸도 아프고 뭔가 자꾸 몸이 불편한 상황들이 온, 오는, 오고 있는 거죠. 결국에는 뭐예요? 전당뇨 상태에서도 몸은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저만 해도 그래요. 예를 들어서 친구들이랑 뭐 이렇게, 어, 술을 한잔 해야 되는데 누군가가 아, 나 오늘 좀 힘들어서 좀 안 마실래 이러면은 뭐라 그래요? 아, 그냥 먹고 약 먹어, 괜찮아. 반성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약의 발명은, 그러니까 제약이라 그러죠. 뭐 이제 한약도 어쨌든 간에 어떤 그런 부분인데, 이거의 발명은 어떻게 보면은 인류를 지금 현재 질병 상태에서 그대로 유지하게끔, 그냥 이대로 생활하게끔, 이대로 환자 상태에서 머물 수 있게끔 하는 데는 최적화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놀기 위해서, 즐기기 위해서, 정말 생활의 낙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한 번씩 이제 하는 거는 그래 그럴 수 있다 치는데요. 너무 약에 의존을 한다든가 이러면서 이번엔 펜타닐 중독 이런 것도 많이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많이 좀 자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진짜 뉴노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오십이 퍼센트의 당뇨 환자들 앞으로 더 증가하겠죠. 이게 뭐 이천십육 년도인가의 조사라고 하니까 이천이십삼 년 벌써 칠 년이 지났으니까 더하면은 더하지 덜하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은 정말로 모두가 다 당뇨인이라고 <laughs> 한다고 해서 나마저도 당뇨인이고 싶으신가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약이라고 하는 것에 약으로 먹으니까 괜찮게 유지가 된다고 해서 정상 아닙니다. 반드시 약간이라도 전 단계라든가 뭔가 뭐 고혈압 끼가 있어요, 당뇨 끼가 있어요, 뭐 그냥 살짝 있는 것 같아요, 뭐 요 정도, 아직은 정상이에요 얘기하는 거 무조건 정상 아닌 거예요. 아닌 거고 나빠지고 있는 걸 몸에서는 표현해주고 있는 건데, 그거를 이 좋은 과학 기술로 검사를 해서 어느 정도 상태라고 진행 상태라고 알려주고 있는데 그걸 무시하고 아 그냥 뭐 안 좋다고 하면 그때 가서 약 먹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여러분도 그 대열에 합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어, 시대의 흐름과 유행을 따라가고 싶다고 한다고 한, 한들 병이나 이런 질병의 유행은 따라가지 말았으면 하는 마음에 찍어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